오늘은 2023년 2월 13일 월요일이 되겠습니다. 이재명하고 민주당의 조직적인 수사방해, 또 그러기 때문에 영장 청구가 필요하다. 이제 뭐 수사고 뭐 갈 필요 없이 영장 청구 바로 때려버리라, 이런 얘기입니다. 이 문화일보 사설자가 이재명과 민주당의 조직적인 수사방해 그리고 영장 청구 필요성, 이거에 관련돼서 사설을 썼는데요. 이 말은 다시 말하자면 이재명한테는 이제 더 불러봐야 가름한다, 가름한다, 진술조서에 가름한다, 1차 소환에 가름한다. 그리고 진술 거부권을 활용하는 이런 사람은 빨리 재판에 넘겨야 된다, 이런 얘기죠. 예. 대한민국 법을 우습게 생각하는 이재명은 재판부에 가서 아주 냉철한 코드가 아닌 냉철한 판사를 만나서 아주 그냥 형을 딱 선고를 받아야 됩니다. 예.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대장동 비리 의혹과 관련해서 검찰에서 다시 출두했습니다마는 28일 조사에서는 서면 진술서만 제출하고 답변 거부했고 이번에도 그런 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사실상 조사를 거부한 겁니다. 이런 자가 어떻게 변호사 사법시험을 어떻게 합격했죠? 중앙대 법대 나와가지고 사법시험 합격했는데 공부는 잘한 모양인데 머리는 비상한 모양인데 근데 이게 완전 법꾸라지 같습니다. 법꾸라지. 예. 그동안 이 법꾸라지 이 대표와 민주당은 조직적 전방위적으로 수사를 방해해왔는데 이 대표 가만히 보면 말이죠. 예, 삼중 방탄잔치를 하고 있습니다. 첫째, 국회의원이 돼 있죠. 한 달 만에 국회의원 또 딱 해서 방탄하기 위해서 머리를 다 굴렸죠. 그 다음에 대표직 딱 쟁취했죠. 그 다음에 당헌을 개정을 딱 해버렸죠. 이걸 세 가지 방탄장치를 딱 해가지고 활용해서 검찰 출두 시기를 자기 마음대로 정하고 있습니다. 1차 조사에서는 자신의 진술서에도 없는 의혹에 대해서는 답변을 거부합니다. 자기 진술서에 없는 거는 답변을 아예 거부해버립니다. 전두환 전 대통령의 골목 선명을 연상시키는 집회를 열어서 일방적인 주장을 폈다는 겁니다. 그러나 전두환 전 대통령은요, 진실하게 얘기한 겁니다. 가슴 뜨겁게 얘기하고 깨끗하게 처벌받고, 전두환 대통령을 이 이재명에 비교할 수가 없죠. 전두환 대통령은 솔직 담백한 분이고 많은 업적을 남겼고, 이재명은 어디다 거기를 전두환 대통령을 비교합니까?
민주당도 마찬가지입니다. 연일 수사를 비난하다가 지난해 12월 23일 이 대표 수사검사의 실명과 얼굴 등을 공개하는 등 좌표 찍기까지 했습니다. 민주당이나 이재명이나 지금 똑같습니다. 네. 당내에서는 반헌법적, 반법치주의적인 행태라는 비판이 나왔습니다. 당내에서도 이건 안 된다 하고 나온 그 몇몇 소수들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목소리가 여기까지만 나와가지고 선택적으로 목소리가 나와서 아주 그 양반들은 용기가 없는 사람 같습니다. 그 용기 있는 사람 한 분 있어요. 조응천하고 또 누구죠? 이상민. 두 분은 용기가 있는데 나머지들은 그냥 이쪽 눈치 보고 저쪽 눈치 보고 이쪽 눈치 보고 저쪽 눈치 보고 그런 수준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또 동참 호소 글까지 올려가면서 제2의 검수완박 입법 방침도 밝혔습니다. 정말 이재명은요, 나중에 정말 끝을 꼭 국민들이 보고 싶어 합니다. 저도 끝을 꼭 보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그의 운명이 전개된 한번 꼭 봐야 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분은 너무나 이 법을 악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법꾸라지 아니겠습니까만은 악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당대표 위신도 체신도 없습니까? 법을 지켜야 한다는 것. 예? 수사검사를 기피하고 기피 신청하고 뭐 검사 신상 공개를 하지 않나. 법원의 피의사실 공표 저지 신청이 그런 게 다 골자입니다. 이게. 예? 제2검수완박 입법 방침. 그 제2검수완박이 바로 그런 겁니다. 그러나 그게 잘 되겠습니까? 그거는 딱 거부권을 해도 100% 거부권 딱. 예. 한동훈 법무장관은 국회 답변에서 차라리 콕 집어서 특정인이 처벌받지 않는 법을 만들어라. 이재명 처벌 노법이라고 하나 만들지, 이런 뜻입니다. 예. 이재명 처벌 안 받는 이재명 특별처벌 불처벌법. 그거나 만든 게 낫지 않냐, 이런 얘기. 한동훈 장관이 참 기가 막히게 아주 응대를 했습니다. 예. 국회 답변에서 차라리 콕 집어서 특정인, 가로 이재명이 생략돼 있겠죠. 특정인이 처벌받지 않는 법을 만들어라. 이렇게 했을 정도입니다. 정당까지 동원된 이런 행태는 공범이나 관련 공무원에게는 큰 압박이 됩니다. 이미 이 대표 관련 의혹 핵심 인물 3명이 본인 혐의가 중하지 않음에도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왜 극단적인 선택을 했겠습니까?
나중에 이재명이가 이 부분에서도 아마 문제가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 문건 등 물증을 은폐하는 것만이 증거인멸인 것은 아니는 거죠. 검찰 출두에 불응하거나 출두 시기를 마음대로 정하는 것도 도주 우려 범죄에 속한다는 그런 지금 재판 소위 법률가들의 그 시각입니다. 누구에게나 평등해야 할 형사처벌 절차를 갖다가 권력을 이용해서 그 법을 훼손하는 행위는 단죄돼야 합니다. 아주 큰 중죄로 처벌받아야 됩니다. 이 대표 구속영장 청구 필요성이 무척 커졌다는 게 이 사설자의 중요한 요지입니다. 체포동의안의 국회 표결은 그 다음 문제고 일단 구속영장 청구 필요성이 커졌다는 겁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